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주 작고 아담한 토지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어디에 있는 토지냐 그러면 바로 이 토지인데요. 면사무소에서 백 미터 이내에 있는 대지 칠십삼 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로 가면 있는 곳이라서요. 읍내에 있는, 어, 공터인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목이 대지라서 건축 행위를 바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백 평이 안 되는 땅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떤 건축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면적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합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여러분들이 혹시 매력적으로 솔깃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끔 가다가 아직도 전화번호, 메일 주소, 그리고 쪽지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둘이서는 개인적으로 절대로 연락을 하지 않습니다. 이 점 참조하셔서 여러분들 혹시 번거로운 수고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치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냐 그러면요. 경북 영양군 일월면, 여기가 영양군청입니다. 여러분, 삼십일 번 도로를 따라서 위로 쭉 올라가면 일월면 사무소가 있습니다. 일월면 사무소 백 미터 이내에 있는 토지입니다. 면사무소는 여기 있고요. 제가 여기 이 토지에서부터 면사무소까지 직선거리를 재보면 칠십오 미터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백 미터가 채 안 되는 땅 있는 면사무소에 백 미터 안 되는 곳에 있는 토지이고요. 지금 현재 위성사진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지상에 건물이 없습니다. 그냥 나대지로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는 로드뷰를 보면은 밭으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여러분 이 땅입니다. 어, 뒤에는 야트막한 산이 있고요. 도로는 깔끔하게 지금 잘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마을도 면사무소 인근이라서 작은 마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이렇게 줄여서 한번 볼까요? 얼마나 마을이 어, 큰지. 그렇게 여기 우체국이 있고 치안센터가 있고 주유소가 있고 농협이 있고 면사무, 면읍내 소재지에 있는 것들은 다 있죠. 그래서 여기 가까운 곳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권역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작고 아담한 그런 여러분들 세컨하우스 지을 수 있는 그런 부지인 것 같아서 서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에 이렇게 천도 흐르고 있네요.
자, 여기가 고향이신 분들은 귀가 솔깃할 것 같습니다. 빨리 가셔서 어, 한번 현장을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감정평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 먼저 드릴게요. 자, 이 물건은요, 물건 번호가 여러 개 있는데 오늘 이 물건은 여러분 이 번입니다. 이 번 대지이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이백사십일 제곱미터 칠십, 약 칠십삼 평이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천백팔만 육천 원입니다. 감정평가가 천백팔만 육천 원인데 지금 일 차는 여러분들이 누군가 낙찰받지 않아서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 금액은 칠백칠십육만 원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어, 싸지 않나요? 지금 칠십삼 평이니까 대략 지금 십만 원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도로에 물리고 평탄한 토지가 평당 십만 원이 영양에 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자, 물건이 너무 많아서 이 물건은요, 제가 이 개략적인 것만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지적도가 도로가 있으면 지금 이 물건은 여기 이 땅이거든요. 그래서 이 땅, 땅 모양은 괜찮죠. 이렇게 남향으로 집을 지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보시면 금세 더 빨리, 저보다 더 빨리 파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땅 모양은 여기가 도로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배수로 시설도 돼 있네요, 여러분. 그래서 어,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여기 배수로 시설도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건축 행위를 했을 때 아무래도 조금 도움되는 그런 혀-, 상황이 아닌가라고 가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추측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면은 특이사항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근데 일부 현황의 도로, 일부 현황 도로 감안한다. 아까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 끝자락이 살짝 도로로 물려있긴 하지만 거의 뭐 평수는 몇 평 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분 여러분들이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면사무소에서 백 미터 이내에 있는 대지 칠십팔, 칠십삼 평. 자, 토지 등기를 보면요. 경상북도 영양군 일월면에 대지 이백사십일 제곱미터고요. 약 칠십삼 평입니다. 단독 소유이면서 가압류 강제 경매 근저당은 전부 다 말소되게 되겠습니다. 깨끗한 등기 가져오실 수 있고요. 지적도를 보면 이와 같이 도로가 있고 거기에 물려있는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 이백사십일 제곱미터. 어쩌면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보다 더 많은 프로테이지를 받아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시골에 너무 큰 집 짓는 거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지 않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작고 아담한 한 십오 평 정도면 어떨까라고 여러분들한테, 어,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위성사진을 보면요. 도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물려있는 대지 칠십삼 평이니까 지적도하고 위성사진하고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처럼요. 면사무소에서 백 미터 이내에 있는 이 지금 토지인데, 여러분들이 현장 가보시면 알겠지만 그 토지가 높낮이가 없이 평지였으니까 훨씬 다니기 편하겠죠. 아마 어르신들이 여기 와서 세컨하우스로 집 짓고 살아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잠시 한번 해봅니다. 자, 바로 이 토지이거든요. 하늘이 정말 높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영양이 고향이신 분들 아니면 영양이 인근이신 분들 현장 방문해 보시고 결정은 여러분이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두리서 의견은 그냥 의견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